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laughs> 저 살아있었습니다. 지금 외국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지금 대구에 한 호텔이 있습니다. 잠시 지금 출장을 내려와서 그 사이 지금 짬이 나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제가 잠시 유튜브를 정비하겠다라고 하고 그 잠시가 거의 뭐 50일이 된 것 같아요. 정말 반성을 하고요. 사실 그동안 뭐 제가 놀았던 건 아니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이제 규모를 확장하려고 이제 사람을 뽑는 과정이었는데 그게 이제 뽑고 뽑고 뽑다 보니까 이게 되게 쉬운 게 아니라서 지금 시간이 더 걸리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안 되겠다. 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기다리게 하는 거 예의가 아니다 싶어서 제가 일단 먼저 투입되고 추후에 이제 이게 조직이 또 갖춰지면 그때 자연스럽게 이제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근황은 이렇고요. 그동안 책 쓰고 강의하고 뭐 여전히 바빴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도 제가 어젯밤에는 이제 안성, 그리고 밤에 또 바로 대구로 달려서 김해로 내려갔다가 다시 대구로 올라오고 강연하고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고, 그게 끝나면 또 이제 미팅이라든지 뭐 이제 촬영 이런 것들이 계속 연말까지 이렇게 또 몰려 있습니다. 여튼 뭐 이 정도로 가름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부모님들이 자녀 특히나 이제 공부시킬 때 단어 공부에 있어서 좀 강박이 좀 심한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애가 뭐 자연스럽게 영어를 그냥 접하고 익히는 거에 대해서 다 이제 오케이를 해요. 쿨하게 오케이를 하지만 어느 시점이 돼가지고 다른 애들이 스펠링도 좀 잘 쓰고 학원 가가지고 단어 시험도 보고 하면 여지없이 이게 단어 때문에 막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나는 되게 좋은 부모이고 싶은데 환경 때문에 내가 이제 흔들리게 되는 일이 좀 생깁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단어 공부를 하고 우리가 시험을 보는 것에 있어서 철자를 정확하게 쓴다. 굉장히 사실은 맞죠. 올바른 목적이지만 그게 어느 시점에 돼야 되고 왜 우리는 이걸 이제 견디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이제 근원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번 좀 거꾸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만약에 부모님이 계시다고 하면 부모님이 한참 전에 <laughs> 다 뭐 젊다고 생각하지만 한참 전에 이제 교복을 입고 학교를 다니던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예, 타임머신 타고 쭉 돌아갑니다. 저도 교복을 입고 있을게요. 학생 허준석. 그리고 이제 우리 부모님들도 학생입니다. 10대예요. 자, 대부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5차 교육과정 많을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 영어 교과서를 갖고 공부를 시작한 세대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영어 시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영어 어땠어요? 지금보다는 그 당시 쌤들 조금 발음도 약간 투박하고, 그쵸? 정감 있죠? 투박하고, 그 다음에 시험, 그렇죠. 단어 시험을 그렇게 봤어요. 단어 시험 어떤 마음이 들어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다면 말이 안 되죠, 그죠? 기분 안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영어 시간에 단어 시험 상당히 좀 많이 봤을 거고, 그쵸? 예, 그래서 쉬는 시간이 되면 야, 짝꿍 너 왜 공부하고 있어? 그러면 야, 이번 시간 영어잖아. 그래서 아, 맞다, 단어 시험 빨리 공부해야지. 다들 이제 벼락치기를 공부했던 기억이 날 거예요. 벼락치기 보통 어떤 방식으로 했습니까? 예, 그쵸. 이렇게 단어 school, SCHOL, 학교. 그래서 스펠링 쓰고 뜻 쓰고 스펠링 쓰고 뜻 쓰고 뭐 그렇게 했을까요? 대부분 그렇게 공부를 했고, 심지어 한 1분단 햇볕 뜨는 탁 창가 쪽 책상에 있는 애들은 그러면 안 되는데 샤프나 연필로 이렇게 책상에다 살짝 이 컨닝 페이퍼처럼 책상에다 적었어요. 빛이 탁 반사되면 이제 못 볼 거다 생각하고 그렇게 그런 얍삽하게 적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 방법이 어떻든 모두의 공통된 목표는 뭐였냐면 한 개라도 더 맞아서 한 대라도 덜 맞자였을 거예요. 맞아요. 그때 스펠링을 토시 하나라도 틀리면 스펠링 틀린 거 이꼴 아예 틀렸다. 쫙 그었죠. 그죠? 그리고 손바닥 한 대가 됐을 겁니다. 그쵸? 시험을 치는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싹 시험 치면서 어때요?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빨리 이렇게 뒷번호까지 문제를 풀고 스펠링 써야 되는데 선생님이 또 천천히 리스펙 하면 이렇게 막 쓰면서 어때요? 이거 나 그거 지금 까먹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뒤에 단어 지금 까먹을 것 같은데 빨리 쌤 불러주세요. 빨리 부르란 말이야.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게 조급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빽빽이 깜지로 대변되는 방법은 벼락치기잖아요. 단기간의 효과는 있지만 시험 보는 시간에도 그것이 날아가는 것을 느꼈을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깜지로 쓰는 것은 휘발성 메모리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좋은 방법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때 이미 깨달았어야 되는데, 지금도 우리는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 어쨌든 조금씩 그거를 적용을 하고 있지 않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렇게 시험을 쳤어요. 그래서 막 까먹을 듯 말 듯 해서 막 싸워가면서 시험을 봤어. 끝나고 나서 선생님께서 야, 짝꿍이랑 시험지 바꿔 라고 해서 이제 바꿨어. 바꿔서 채점을 하는데 나 리스펙를 틀렸어. 왜? 알파벳 C를 빼먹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억울하게 틀렸어요. C 빠졌다고 네, 틀렸습니다. 네, 그래서 손바닥을 그거 때문에 이제 맞는데 짝꿍도 예, 맞았어. 근데 짝꿍 C 웃고 있는 거야. 뭐야? 봤더니 걔는 리스펙를 안 적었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적었어요.
과연 이 알파벳 하나 못 적은 거랑 과연 아무것도 안 적은 거랑 둘 다 촥 긋고 그게 똑같은 선상에 있느냐, 우리는 그거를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부모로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 지금도 이제 단어 테스트를 한다고 했을 때 알파벳 토시 한 개라도 틀리면 야, 그래도 시험에서 이거 하면 틀리는 거니까 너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라고 100%의 정확성을 강요하지는 않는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조금 틀린 거랑 아무것도 안 적은 거랑 같은 선상에서 진짜 0점이 맞는지, 우리는 정말 극도의 정확성을 아이들한테 요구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시험이 끝나면 어때요? 어떤 일이 있어요? 점수를 잘 받은 녀석이든 못 받은 녀석이든 혹은 애매하게 받은 친구들이든, 자, 일단은 외웠던 게 그치, 날아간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 뭐 옛날에 원래고사 봤던 분들 있을 건데 시험 보고 나서 마지막 날 시험 끝나고 나서 이야 끝났다! OMR 제출하고 집에 가면서 친구들이랑 라면 사 먹고 떡볶이 사 먹으면서 아, 내가 공부했던 상당수가 날아간다는 것을 많이 느꼈을 거야. 그리고는 특히 영어 같은 경우, 영단어 같은 경우 한정지어서 생각해보면 아, 이게 이제 외국어니까 단순히 좀 어려워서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다. 뭐 어느 정도 맞는 말도 있죠. 하지만 이게 휘발성 메모리로 이제 우리 공부했던 거에 대한 것은 사실 크게 고찰을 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계속 어렵고 힘든 거니까 우리는 계속 해야 된다라는 식의 그냥 접근으로 좀 많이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고민해 볼 필요 있습니다. 그리고 슬프게도 자, 이제 교복을 벗어야 됩니다. 그 교복을 입었던 나는 지금 어른이 되거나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부모가 됐겠죠. 부모가 돼서 그때 내가 학창시절에 그렇게 손바닥 맞으면서 싫어하고 증오했었던 그 마음이 없어져야 되는데 그게 내 마음에 살아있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단어 스펠링 한 개라도 틀리면 겁나게 불안합니다. 그쵸? 겁나게 불안하고 조금이라도 틀리면 야, 이거는 시험이었으면 너는 아니야 라는 아주 높은 수준의 정확성의 척도를 갖고 있어요. 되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부모가 그렇게 학창시절에 싫어했던 거에 대한 것을 여전히 그 방법과 그거에 대한 어떤 정확성의 마음을 가지고서는 자녀의 영어 교육을 가이드한다. 과연 이게 그 척도가 올바른 걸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이 단어 정확성에 대해서 과연 부모는 어떠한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지금 현대, 지금 최근에 왔을 때 영어교육 트렌드에 좀 그래도 부합을 하는지, 동시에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생각을 할 수 있는지, 나아가서 좀 더 효율적일 수는 없는지, 그래서 이 어떤 단어 정확성에 대해서 지금 부모로서는 어떠한 생각을 갖는 게 조금 더 트렌디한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laughs> 제가 좀 약을 팔아야죠. 다음 영상에서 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짬나면 이런 식으로 영상을 계속 남겨드릴 테니까요. 뭐 구독 이미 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누르면 구독 해지되니까 그대로 킵하시고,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편하게 그냥 제가 생각하는 바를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질문이 있으시면요, 뭐 상담 말고요. 상담은 제가 <laughs> 상담을 개인적으로 해드리기로는 사실 좀 제약이 많습니다. 시간과 공간 제약이 있으니까 그냥 질문 같은 수준 있잖아요. 이런 거 어떻습니까? 약간 질문 같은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소재로 해가지고 다음번에 픽해서 이렇게도 한 번씩 이렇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컴백했는데요. 다시금 죄송하고 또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하는 사람이니까 앞으로 뭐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후차!